제발이라는 노래의 순위가 내려오질 않고 한 달 동안 계속 모든 차트가 다 1위를 하고 있는 거야. 그냥.
아, 최고였지.
나한텐 기적 같은 일이지.
그때 아마 범수가 연예인병이 최고 거의 4기까지 최고조까지 말기까지 갔어.
<laughs> 그때 있었지. 말기. 그래서 호동이랑 방송을 내가 본격적으로 이제 나는 이제 호동이랑 하면은 나는 이제 그냥 끝날 줄 알았어. 호동이랑 하면은 이제 나는 예능의 이제 신이 된다. 예능의 신 바로 그냥 나는 갈 수 있다.
초초 대박 난다.
바로 고속도로 가는 거다. 이렇게 하고 한 두 편 정도를 이제 진짜 우리 진짜 열심히 했어.
두 개가 어떤 거 어떤 거지?
맨발의 친구들이라고.
또.
그다음에 이제 투명인간.
와.
진짜 방송 제목 잘 지어야 돼.
범수야. 범수야.
투명인간.
강호동의 과거를 얘기할 때 항상 얘기하는 대표작들이 있어. 별달 맨투맨.
별달 맨투맨.
야, 나는 이거 본 적도 없어.
5대장이야. 그 5개 중에 네가 2개를 가져.
형이 병을 고쳐줬네.
내가 제대로 고쳤네.
명의네, 명의야. 명의 강호동.
호동이가 날 치료해줬네.
그럼 완전 치료.
야, 저기서 시작.
허준이네, 허준.
안녕 할머니.
야, 범수.
아니 아무니까.
아니야.
우리는 봐도 봐도 또 보고 싶고에서 온 난 DSK.
아, 나는 KCM 코리아 치킨 매니아 KCM이라고 해. Hello.
코리아 치킨 매니아.
야, 이렇게 보니까 혼성 듀오 같다. 야.
약간
아니, 좀 여성스러워. 더 정감이
혼성은 아니다.
혼성듀오라니.
갑자기 머리를 왜 이렇게 많이
그 이유는 있을 건데.
아, 근데 범수 왜 이렇게 머리가 길어?
머리 사극 준비하는 거야?
추노 이런
추노2. 대체 왜 기르는 거야?
아니, 지금 자꾸 이런 식으로 풀리면 안 돼 지금.
아니 범수야, 네가 얼마나 한번 외쳐봐봐. 어? 해봐.
은연아! 보고 싶다. 자꾸 이런 식으로 이런 짤 자꾸 돌면 안 돼. 이게 뭐 꼭 길러야 되겠다 했던 건 아닌데 코로나 때 샵을 한참 못 갔는데 머리가 조금씩 덥수룩해지는 걸 거울로 내가 이렇게 보면서 길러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잘 어울린다, 잘 어울려.
의외로 이제 익숙해졌어. 그럼 범수는 헤어스타일 반응이 어때? 주변에 반응이 있을 거 아니야?
오프라인은 좋아 일단. 대면에서 <laughs> 별로라고 한 사람은 거의 없어.
잘 어울려. 누가 좋다고 하더라?
뭐 방송에서 뭐 만난 JYP 형이나 완선이 누나 뭐 다 극찬. 진짜 완선이 누나는 거의 와 나는 범수 씨를 본 이후에 이렇게 괜찮았던 건 처음이었다.
그 정도로.
확실한 MZ들의 반응이네. 완전히 누나는.
선한 분이어서 그래.
극찬을 해.
아니 선한 건 맞는데 그것 때문에 그렇게 얘기한 건 아니라고 얘기를 했어.
선한 분이라서.
근데 넥타이까지 그렇게 한 거 보니까 약간 넘버 3의 랭보정 느낌 있다.
아니, 얘 이렇게 가면 안 된다니까. 내가 오늘 걱정이 내가 태산이었어.
아니 근데
이렇게 할까 봐.
잠깐만 범수야. 시아라 거봐라 시아라.
우리는 희철이가 머리 기르는 거 많이 봐서 적응됐는데 범수가 기르는 거 약간 그 요크 셔틀의 노견 느낌이 있어.
진짜. 아니
저거는
시아라하고 좀 다른 거지. 시아라하고 다른 거지.
노견.
병규 선배한테 얘기할게 내가.
이런 얘기를 할 거라는 걸 예상을 살짝 했지.
예상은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난 사실 오늘 이 프로그램이 제일 무서웠던 게 이걸 엄청나게 많이 양상시키잖아, 짤을.
안 그래, 안 그래.
끝도 없이.
아니, 근데
지금 벌써 5개 나왔는데.
아는 시아라 울프죠.
팁인데.
왜 웃어? 왜 웃어?
유명 가수 모셔놓고 헤어스타일 얘기. 이게 무슨 대단한 이슈라고.
이제 포기했어.
자, 아는형님 전학 신청서. 자, 먼저 두 친구 이력에 대해서 한번 써온 게 장수 발라더라고 딱 써놨어. 장수 발라더. 쉽지 않은데 장수.
발라드로 20년, 25년 롱다리가 쉽지가 않지.
그치, 그치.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간 것 같기도 하고 예전에 선배님들이 막 25주년이라고 이제 이렇게 하시고 하면 와, 어떻게 저기까지 하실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내가 막상 이 자리에 와보니까 또 그렇게 대단한 것 같지도 않고 그래.
발라드의 황제 신승훈, 그리고 라이브의 황제 하면 이승철, 어떻게 보면 발라드의 황태자 성시경, 이런 어떤 수식어가 쫙 붙잖아. 그러면 KCM과 범수는 어떤 본인이 원하는 수식어가 없나?
범수는 교과서 아니야? 그냥.
그렇지. 아니야, 근데
발라드 교과서.
나는 그냥 예전부터 난 사실 신인 때부터 팬클럽도 노래쟁이. 나 그냥 노래쟁이라는 타이틀이 좋아.
발라드계 쟁이.
노래쟁이, 그냥 노래쟁이.
노래쟁이 김범수.
그냥 우리 이렇게 뭐 대장장이라고 하잖아. 대장장이 어떤 기술을 아주 오랫동안 연마한 사람들을 쟁이라고 하는데
발라드장이.
노래쟁이.
나는 노래쟁이라는 얘기 들을 때 제일
장인 좋다, 장인. 발라드 장인.
발라드계 엘라스 뭐 이런 거 괜찮은데. 엘라스 부드러운 거 있잖아.
비달 삼순.
비달삼순.
발라드계 비달 삼순.
그래. 마음대로 해.
뭘로 할 거냐고.
마음껏 즐겨. 괜찮아.
야, 형님이 엘라스 이렇게.
엘라스티스 다 깨네.
포기하는 웃기다 너무 놓고.
좋다 좋다. 좋아 좋아.
이렇게 내려오는
좋아 좋아.
KCM 뭐 수식어 뭐 있나?
노래쟁이
나는 사실은 어중 뛰어서 어중간해서 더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김범수 하면 진짜 노래로는 거의 그냥 끝판이잖아. 그러니까 이제 나처럼 좀 어중하면 이게 노래를 어중하면 마음이 편해.
에이, 어중이라니.
그러니까 삑사리가 나도 편하고.
그럼 발라드계 어중이?
어중이 좋잖아. 이 어중간
어중이가 안 사니까 떠중이 어때?
어중이가 많으니까.
너 어중이하고 나 떠중이 아니야.
발떠, 발떠.
괜찮지.
발떠 어때, 발떠?
아, 발떠 좋다.
꼴뚜기도 괜찮은데, 꼴뚜기. 발라드계의 꼴뚜기.
발골.
발골.
괜찮네. 아, 괜찮네. 좋다.
너무 겸손한 거고.
아니야, 진짜.
사실 KCM이 하모니카 막 이런 것 때문에 이 <laughs> 가창력이나 이런 게 좀 살짝 묻힌 면이 있어 사실.
예능
하모니카에 밀린 게 아니고 이제 몸이 원체 너무 이제 훌륭하다 보니까
몸도 그렇고 최근에 하모니카를 너무 많이 했어.
너무 많이 불긴 했지.
아, 대단한 가수인데.
아이.
곡도 굉장히 잘 써. 싱어송라이터야.
아이.
아니 나 궁금한 게 KCM이
김범수 하면 이제 커버 노래 하시는 분들 너무 많단 말이야.
커버.
여러 가지 이제 커버.
휘어서 들어가는 거.
아, 대단하지. 본인 노래가 아닌데. 어떤 분들이 있노? 네가 그쫙 읊어드리라.
자, 첫 번째로 KCM도 있었고.
그대 오직 그대만이 내 첫사랑.
다비치도 했었고. 그다음에 거미.
아니지.
그리고 미칠 듯 사랑의 동기.
그래. 나는 사실 고마운 게 이 노래를 또 요즘 세대들한테 또 이렇게 약간 연결을 시켜준 역할을 한 게 또 그렉.
그래, 맞아.
그러니까 이 노래를 사실은 요즘 세대들은 내 노래보다도 그렉의 라인으로 더 많이 따라해. 애드립 라인.
아니, 근데 그거를 그렉이 한 거보다 진호가 더 많이 했어. 그걸 알리는데 진짜 진호가.
그렉까지는 그래도 뭐 고맙고 괜찮았는데 진호가 할 때는 아, 이 노래 생명력에서 끝날 수 있겠구나. <laughs>
아니 근데 KCM 요번에 새 앨범 내는데
도미로 한다, 도미.
나왔지.
집에서 쫓겨날 뻔했다고.
왜?
왜?
아니야.
집에서 그렇게 크게 불렀나?
아, 아니 뭐 쫓겨날 뻔했다기보다 뭐 어느덧 나도 20주년이더라고. 근데 사실은 그게 뭐 크게 뭐 피부로 와닿지 않았는데 뭐 팬들이나 주변에서 20주년 너무 축하한다고 막 얘기를 많이 해주더라고. 그래서 나도 사실 그냥 넘기긴 그래서 사비를 털어서 했지.
제작을.
제작을. 근데 이제 와이프가 모르지. 몰랐지. 그것 때문에 아 근데 진짜 욕을 많이 먹었지. 혼났지.
지금 소속사가 없어?
아 사실 소속사가 있는데 앨범은 사실 요즘 앨범을 CD를 안 듣잖아. 그래서 나도 나한테 사실 20주년에 맞게 좀 기념비 같은 앨범을 만들고 싶었어. 그래서 무리하게 좀 앨범 제작을 했지.
아니 그러면 아무리 그래도 소속사가 일정 부분은 좀 돈을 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회사도 아닌 건 아니다라고 하고 <laughs> 생각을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사비로 20주년 앨범을 만들었어.
단호하네요.
개인 이제 기념 앨범을 내고 싶은 거니까.
그렇지. 아니 그리고 뭐 팬들도 좋아하고 해서.
몇 곡짜리?
12곡짜리.
오, 많이 넘네.
그래 대박 났잖아.
아니야.
그 정도 아니었어?
빡쳤어. 어? 쪽박 찼어.
좀 많이 놀랬겠네.
많이 그래서. <laughs> 아 근데 아니.
기대했을 텐데. 사비를 넣어서 잔뜩 기대했을 텐데. 저런 저런 저런.
12곡 중에 아무것도 안 됐다고?
아니.
한국어 터졌겠지 한국어. 그 노래.
아니야 안 터졌고.
앨범 제목이 뭐야? 연료야? 왜 이렇게 안 터져?
아니 근데 예전 같았으면 이런 얘기들이 되게 좀 뼈아픈 얘기인데 지금은 사실 뭐 큰 데미지가 없어.
갑자기 또 30년 뒤에 역주행될 수도 있잖아.
그렇지.
아니면 오늘 발매했다 그래. 여기 방송 나왔으니까.
30년 뒤에.
아 그럴까?
오늘 발매했다 그래.
그래.
그래. 자꾸 나갈 때마다 신곡 나왔다 그래.
그래서
아 오늘 신곡
그 정도는 아무도 모르는 거면. 그 정도는 아무도 모르잖아.
아니 근데 궁금해.
타이틀이 뭐야 타이틀?
아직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요라고.
아사잇.
오늘 나온 거지?
오늘 나왔어. 오늘 나왔어.
아사잇 괜찮네 아사잇.
이거 나갈 때 딱 발매했어. <laughs> 이거 나갈 때 딱 발매했으니까
찾으면 아사잇. 아사잇 괜찮네.
아니.
범수는 오늘 뭐 나왔어?
지금 촬영을 하는 시점에 오늘 앨범이 나도 이제 정규 앨범이 나와.
둘이 똑같네 정규 앨범 발매 시점이.
야, 너 KCM 따라하는 거 아니야?
근데
KCM 오늘 냈다고 자기도 오늘 냈대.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오늘 나왔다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나도.
우리 동시에 나왔어.
범수 앨범 진짜 오랜만에 나오는 건데.
10년 만이지.
그렇지.
아 진짜로?
정규 앨범이 이제.
아 너무 좋아.
타이틀곡이 뭐야?
여행이라는 노래.
여행.
온천 여행?
아니 그동안
다 된다 오늘.
기상천외하다 진짜.
나 미치겠다 오늘.
기상천외. 야 온천 빠져나오려고 그렇게 애를 썼는데 여기 다시
야, 언양 온천이가 보고 와와 이거.
넌 어디 여행이네. 나는 이제 그냥 인생에 대한 얘기야.
인생에 대한 얘기.
그러니까 내가 25년간 활동했던 그것들을 좀 돌아보기도 하고 또 앞으로 또 가야 할 여행이 또 그런 것들을 좀 은유적으로 담은 그런 노래야.
30주년
아 그럼 음악에 생각이 많이 묻어 있겠네.
많이 묻어있지. 그래서 정규 투어를 굉장히 오랜만에 해. 원래 연말 공연만 계속 좀 이렇게 이벤트 공연들만 해오다가 올해 이제 정규 전국 투어를 4월부터 시작해서.
아 근데 이번에 뮤직비디오에 톱스타들이 엄청 많이 나와.
선공개곡에 현빈 씨가 이제 출연을 해주셨고 그다음에 타이틀곡 여행이라는 노래에 유연석 씨가 이제 출연을 해주셨지.
아, 그러니까 시크릿 가든 OST 불렀구나.
그런 연이 있지.
아, 있네 그래 비리나.
그분들이 우정 출연해 주신 건가?
우정 출연해 주셨지.
그 정도로 우정을 쌓았진 않았잖아.
우정이 굉장히 얕은데도 불구하고 정말 정말 큰 우정을 보여주셨지.
아, 결혼식 때. 결혼식 축가에서 하자 됐잖아.
그걸로
주고받는 거네.
서로 퉁친 거야.
송 아니고 나는 사실 그런 거를 바라고 한 적은 나는 다 그 다른 어떤 것도 없어. 사실 유연석 씨하고는 더 접점이 없어. 그런데 이제 이번 앨범 프로듀서가 그 유연석 씨하고 지인인 거야. 그런데 이 프로듀서가 그 자주 얘기했었어. 유연석 씨가 내 공연에도 자주 오셔서 공연도 보시고 노래도 좋아한다라고 얘기를 해줘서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너무 이미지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제 부탁을 좀 요청을 했지.
그랬대?
또 흔쾌히 또 진짜 해주셨고. 그래서 다 진짜 이번 앨범은 상당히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셨어. 그래서 고맙게 진짜 탄생한 앨범이야.
잘 되겠다.
이제는 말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써놨는데 여기 첫 번째로 이제 데뷔 비하라고 이렇게 해놨거든. 데뷔 비하? 데뷔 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얼굴 없는 가수.
아, 그거는 뭐 너무
얼굴 없는 가수로 이제 데뷔 때 시작을 했는데 근데 그 전에 사실 이 얼굴 없는 가수 열풍이 좀 있었어. 뭐 조성모 형이 그 이전에 먼저 뭐 완전 뭐 그걸로 대박이 나서 뭐 100만 장 이상 앨범 나왔고 조관우 형님이 또 활동을 했었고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 나는 후발주자긴 한데 이제 제작자들이 전략적으로 얼굴을 가리고 좀 그 음악 위주로 가자 <laughs> 그렇게 해서 이제 했는데 근데 나는 사실 비주얼 공개하기 전이 훨씬 평온했어.
그치.
비주얼 공개나 하고 난 이후부터는 그냥 가시밭길이야.
아이, 왜 그래?
그러니까
내가 가시밭길이야. 야, 가시밭길 그런 데 사는 거 아니야.
숨어 있었을 때는 뭐 별탈 없었는데 사실 나는 음악 시작할 때 이제 부모님이 막 반대도 엄청나게 많이 하시고 막 또 너는 연예인은 아닌 것 같은데 자꾸 연예인 하려고 이게 뭐 이제
부모님이 그렇게 안 밀어주고
얼굴 없는 가수로 데뷔를 이제 한다고 했을 때도 사실 좀 속상하셨어. 거봐라 너, 거봐라 너, 저기 나가지도 못하고 너 목소리로 이렇게
쟤 너무 웃는데?
해야 돼.
되게
부모님이 이렇게 말씀.
진짜 좋게 얘기해 주셨네.
경훈이 웃음 약간 가정사를 좋아하거든.
그거 봐라. 그거 봐라. 그거 봐라.
부모님 개인적으로 너무 되게 좋아요.
현실적이다.
어떤 현실적이신 거지.
그렇지. 정확하게 딱 봐주신 건데. 근데 이제 그 중간에 뭐 하루라는 노래가 영어로 빌보드
빌보드에 올라왔어.
맞아, 그때 그랬어.
50인가 그때.
국내에서는 처음 있는 일이다 보니 뉴스에서 연락이 온 거야. 9시 뉴스에서. 사실이냐. 가수가 직접 나와서 인터뷰도 하고 해명도 좀 해줘라.
해명까지.
근데 우리는 지금 얼굴을 공개하고 나갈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그러면 얼굴을 정면으로 하지 말고 이렇게 90도로 틀어서 우리가 그렇게 인터뷰를 하겠다. 그랬더니 뉴스에서는 이해를 못하지. 아니 도대체 이 사람 왜 그냥 인터뷰를 안 하고 이렇게 무슨 죄 지은 것도 아닌데. 그래서 결국엔 이렇게 했어.
거봐라.
완전히 이렇게 옆으로. 그러니까 부모님 입장에서는 정말 안 그래도 야, 너 그거 내가 하지 말라고 이렇게 했는데 그거 나가가지고 네가 그 옆으로 무슨 죄 지은 사람도 아니고 빌보드 차트 올라 잔치 분위기인데 너는 그 옆으로 인터뷰하고 이게 뭐냐. 할 말이 없었지 나는. 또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또 좋은 또 추억이지.
그치.
그럼.
아, CM이도 얼굴 없는 가수였어?
그럼 나도 얼굴 없는 가수였지.
아, 진짜?
OST로 먼저.
그치. 내가 처음에 가수 데뷔하기 전에 범수랑 이제 매니저가 같았어. 그래서 어제 범수한테 노래 배워라 하고 범수를 소개를 시켜준 거야.
맞아.
녹음실에 딱 갔었을 때 나는 지금도 너무 기억이 나. 나한테 90도로 인사를 해주시는 분이 있어. 얘 나도 모르고 이렇게 인사를 하고 들어가서 앉았는데 뒤에서 매니저가 범수야 일로 앉아 <laughs> 이렇게 한 거야. 아, 나는 사실은 그 당시에는 엔지니어인 줄 알았어. 아니 왜냐면은
이게 잘 데려오게 생겼잖아.
범수가 아니
기계가 보여.
기술자 관상이야. 그러니까 부모님 반대를 하시지. 어? 기술자를 해야 되는데 노래를 한다고 하니까.
다 봤지. 다 봤지.
나 같아도 반대하겠어.
얼굴에 약간 과학이 있지, 과학.
최고지.
그래, 뭐 그런 게 보여.
그때 노란색으로 염색을 했었어.
아, 그랬네, 맞네.
근데 그 노란색이 약간 미용실에서 한 색이 아니라 우리가 과산화수소로 한 색깔 그 느낌인 거야. 그래서 내 머릿속에 그려진 이미지랑은 너무나 달랐기 때문에. 근데 대화를 나눠보니까 일단 인성만큼은 거의 조인성이야.
인성만큼.
인성만큼은 인성은 정말 조인성이야. 조인성. 연습생도 아니고 그냥 막 들어온 그냥 형한테 노래 배우려고 왔는데 나를 너무나 대우를 해주는 거야. 아, 예, 아유, 예, 힘들죠. 이렇게 존칭 써주면서. 그래서 그 인성을 내가 그대로 배웠지. 그리고 형의 바터를 이어서 나도 얼굴 없는 가수로 데뷔를 했지.
아니 근데 범수가 좀 창법이 많이 바뀌지 않았어?
신인 때하고 지금하고 들어보면 따라할 수도 없을 정도로 많이 바뀌었어.
경훈이는 아는구나 그거를.
근데 내가 느끼기에 범수가 초창기에 냈었던 앨범 음역대보다 점점 더 올라간 것 같아.
처음에 부르던 창법으로는 그런 음역대를 부를 수가 없는 창법으로 노래를 불렀고 내가 가진 테크닉보다는 그러니까 프로듀서가 원하는 걸 내가 그대로 재현해내기 위해서 노력했기 때문에 그게 그러니까 내 게 아니었던 거죠. 어떻게 보면. 근데 또 그때 목소리를 제일 좋아해 주시는 아직도 팬들이 계셔. 그러니까 나는 이거를 다시 재현해내고 싶은데 안 돼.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굉장히
이게 내가 21살 때 불렀던 약속 있잖아.
약속.
그게 너무 좋아서 내가 가져왔거든.
가져왔어.
방송반한테 보내놨어. 한번 들어보자. 봐봐라.
돈 많이 썼어.
방송반.
옛날 생각난다.
나는 이게 아직 난 나 같지가 않아.
창모가 부른 거 아니야?
조관우 느낌이 되게 많이 난다.
창모 같다, 그치?
아닌 것 같아.
다르지 않아 완전히?
완전 다르다. 완전 다르다.
범수야?
이게 다 나야.
범수 아닌데?
어?
아닌데?
딴 사람 같은데?
창모인데?
완전 딴 사람.
어?
근데 나는 형 색깔이 있긴 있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안 할 때는 있다. 안 할 때는
이건 약간 조관우 선배님.
조관우 선배님이나 그러니까 목소리 자체가 가슴 위쪽 소리를 하나도 안 쓰는 거야, 이 소리는. 그러니까 고음을 낼 수가 없어, 이 소리로는. 이거 되게 어려워. 눌러서 부르면서 호흡을 많이 써야 되고.
근데 확실히 목소리가 젊다.
아, 젊지.
어리다.
나도 어리긴 어리지 진짜. 근데 나는 그래서 이 노래를 지금 이번 공연 때 컨셉이 뭐냐면 공연 컨셉 공연 이름이 The Original이야. 뭐냐면 내가 바뀐 이런 창법들이나 이런 것들을 다시 옛날로 한번 돌려보자. 그러니까 이 약속이라는 노래 부를 때 최대한 오리지널 느낌으로 한번 불러보자. 뭐 똑같진 않겠지만. 그래서 지금 다시 연습하고 있어 나.
아니 그리고 그럼 지금 이 많은 시청자분들이 지금 범수 나왔다고 지금 지켜보고 계신데 이 약속을 선물로 드리면 어떨까?
Let's go!
이야.
우리가 이 노래에 추억이 많으니까.
아, 진짜.
정말 많이 연습했던 곡인데 형이랑.
아.
넌 행복한지 아직 언제나 사랑은 선택이었지. 또 다른 이유로 널 보내고 난 후 나에게 사랑은 너 하나뿐인데 나는 상처로 너는 눈물로 생을 살아갈 테니 돌아온다는 너의 약속 그것만으로 살 수 있어. 가슴 깊이 묻어둔 사랑 그 이름만으로.
아주 늦어도 상관없어. 너의 자리를 비워둘게. 그때 돌아와 나를 안아줘.
브라보.
역시. 브라보.
100점, 100점, 100점. 야, 너왜 100점 넣었어? 야, 100점, 100점.
100점 나왔어.
범수야, 100점 넣었어, 100점.
이게 다 100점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70점대도 나와. 70점대도.
진짜 이렇게
뮤직비디오도 생각난다, 그지?
자, 이제는 말할 수 있다.
행복해, 진짜.
데뷔 비화에 이어서 이제는 말할 수 있다. 그 두 번째 숨겨진 야망이라고 적어놨어. 숨겨진 야망.
숨야.
어떤 야망을 숨겨놨을까 우리 친구들이.
사실 나는 그 순위나 상복이 그렇게 많은 가수는 아니야, 이렇게 따져보면 뭐 이렇게 왜냐하면 뭐 수상 소감 같은 걸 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노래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런 거는 있지만 근데 내가 이제 살면서 가장 1위를 오래 해본 기억이 나는 가수다에서 이소라 누나의 제발이라는 노래를 부르고 그걸로 이제 그때 경연 1등을 했는데 그런데 그때 방송이 어떤 이슈를 통해서 한 한 달 정도를 쉬었어.
맞아,
한 달 정도를 방송이 쉬었어. 그게 그 한 달 동안 그 방송에 대한 관심이나 이런 것들이 꺼지질 않고 오히려 계속 오히려 커지니까 제발이라는 노래의 순위가 내려오질 않고 한 달 동안 계속 모든 차트가 다 1위를 하고 있는 거야. 그냥.
아, 최고였지.
나한텐 기적 같은 일.
그때 아마 범수가 연예인병이 최고 거의 4기까지 최고조까지 말기까지 갔어.
그때 있었지.
뭐가 달라져 연예인병이 오면? 우리는 우리가 스스로 연예인이라고 한 사람 상민이밖에 없어.
나도 연예인인데 라고 아까 아침에 얘기하더라고.
유일해.
병 걸리면은 일단 전화 통화가 잘 안 되는 게 첫 번째 증상이거든. 거의 이제 뭐 받는 것만 받고. 그거 너도 인정하지?
인정하지.
그땐 최고였지 진짜.
그러니까 나는 이게 나는 그런 일이 와도 그렇게 대처하지 않을 거라고 난 단언을 했거든. 근데 그게 안 되더라고 생각보다. 지금 생각하면 너무 좀 부끄럽기도 하고 그런데.
아니 그때 난 좋았어.
와 근데 또
근데 어떻게 그 당시에는 또 그런 거지 뭐.
범수는 그럼 연예인병 어떻게 치료됐어?
자연 치유됐지 너.
그냥 자연스럽게 이게 그 또 내려오니까 자연스럽게 낫더라고.
하는 거지 또.
자연 치유돼.
지금은 사실은 좀 접었고 예능 강자가 한번 돼보고 싶었던 때가
잘했지, 잘했지.
정말 웃기는 애야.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는데.
그때 이제 뭐 한참 뭐 창모가 얘기했던 그 뭐 전화 안 받고 연예인병 걸리기 시작했을 때 이제 그때 이제 욕심이 좀 생긴 거지 나도. 아, 그래서 호동이랑 방송을 내가 본격적으로 이제 나는 이제 호동이랑 하면은 나는 이제 그냥 끝날 줄 알았어. 호동이랑 하면은 이제 나는 예능의 이제 신이 된다. 예능의 신 바로 그냥 나는 갈 수 있다.
초초 대박 난다.
바로 고속도로 가는 거다. 이렇게 하고 한 두 편 정도를 이제 진짜 우리 진짜 열심히
두 개가 어떤 거 어떤 거지?
맨발의 친구들이라고.
또.
그다음에 이제 투명인간.
와. 그러면 범수야.
제목 잘 지어야 돼.
범수야.
투명인간.
강호동의 과거를 얘기할 때 항상 얘기하는 대표작들이 있어. 별달 맨투먼.
별달 맨투맨.
야, 나는 이거 본 적도 없어.
5대장이야. 그 5개 중에 네가 2개를 가져.
너 두 개. 그것도 주역으로.
야, 난 그래도 난 한 개인데.
5개 중에 2개면 40%야. 반이네. 근데 아니 나는 형이랑 근데 그때 같이 했던 거가 너무 좋은 추억이야.
의기투합해서.
방송이 잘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그때 내가 만약에 근데 잘 돼서 정말 예능의 신이 됐더라면 아마 나는 연예인병 더 심해졌을 거야. 나를 오히려 겸손하게 만들어줬던 것 같고.
호동이가 병을 고쳐줬네.
내가 제대로 고쳤네.
명의네 명의야. 명의 강호동.
호동이가 나를 치료해줬네. 호동이가.
그럼 완전 치료.
아, 자연 저기서 시작해서 저기서 끝났네.
허준이네 허준.
명의 소리.
심 한 번 안 받고.
거기서 한 두 방 맞으니까 이게 예능이라는 게 그렇게 쉽지 않고 그다음에 내가 제일 트라우마 생긴 게 꽁트야, 꽁트. 꽁트를 되게 많이 했었어 그때 우리가. 근데 지금도 만약에 방송 나와서 꽁트 하라고 하면은 갑자기 막 심장이 막 뛰고
트라우마까지
생겼어. 형이 안 되는 5개 중에 2개.
그 맨 마지막에 그 토크몬스터도 그때 이제 잡으려 했는데 그때. 야, 그거는 피해가더라고.
거기 꼈으면 너 트리플 더블이야.
나 아직도 기억나. 맨발에서 집 공개까지 했잖아.
그래서 그 이후로 집 공개를 안 했죠.
트라우마가 많이 생겼네.
근데 트라우마지만 하여튼 나한테 근데 되게 좋은 또 추억이고 우리가 또 분위기가 되게 좋았어.
그리고 자연 치유도 되고.
자연 치유도 되고. 겸손해지지.
덕회 생각이 너무 고맙네.
겸손해지.
아, 우리가 뭐 농담식으로 연예인병 말기다 뭐 이런 얘기 했었는데 발라드에서 왜 갑자기 상의 탈의를 하고 정말 진지하게 노래를 왜 한 거야 너는?
얼굴도 없는 가수였는데 몸은 있는 걸 보여줘야지.
이거를
이거 뭐야, 막시무스야?
범수야? 범수야? 이게 뭐야?
막시무스.
어?
이게 아니야?
저거 이게 뭐 끌려가는 거야?
끌려가는
거야?
야, 이게 그리고
수분도 뺐어. 수분도 뺐어.
나는
계속 보고 싶은데.
찾아봐야 되겠다.
아 근데 피지컬 괜찮지 않아? 아 나 저거 진짜 열심히 해서 만든 건데 발라드에다가 할 건 아니었다라고 지금 생각은 해. 그건 인정.
뮤지컬 한 장면인 줄 알았어.
그건 인정하는데 이 오리엔탈한 발라드였기 때문에 약간의 그 어떤 좀 고전 무용이나 현대 무용수들처럼 하고 싶었던 거야. 근데 그게 그렇게 안 나오더라고.
아니 지금 저 몸에 지금 헤어스타일이었으면 진짜 뭔가 지금 얘기가 나왔을
그지? 지금 헤어스타일이 먹혔다.
그럼 더 셌을 텐데.
그리고 저게 좀 지금 봤을 때 더 조금 재밌는 게 뭐냐면 자랑하고 싶으니까 <laughs> 이제 노래 부를 때 립싱크는 하지만 모든 힘은 여기가 있잖아. 그러니까 걸을 때 부자연스러운 거야. 배에 힘주고 노래를 부르니까 배에 힘주고 립싱크.
노래가 안 들어오네.
아, 노래가 안 들어. 너무 비주얼이 강력해갖고요.
아니 본인이 의지로 벗은 거 아니면 뭐 제작사에서 PD님.
저런 시도는 다 내 의지야. 그러니까 뭐 요즘에 뭐 예능 짤로 돌아다니는 것들은 다 내 의지라고 보면 돼. 근데 나는 후회는 없어. 왜냐면 내가 하고 싶은 걸 했으니까. 내가 만약에 저때 저걸 벗지 않고 내가 만약에 그때 이걸 걸치고 했었더라면 오늘 이 영상은 없지.
노래가 더 잘 됐을 수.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나는 계속 그거 가지고 아마 내가 그때 벗었어야 대박이 나는데.
우리를 위해서.
그렇지. 계속 미련이 남았을 거야.
사람들 원망하고 이랬을 거야.
아직도 후회는 없다.
후회 없지.
진짜야?
해봤으니까.
해봤으니까.